여호수아 십이 장 일 절 말씀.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저편 해 돋는 쪽 곧 아르논 골짜기에서 헤르몬 산까지의 동쪽 온 아라바를 차지하고 그 땅에서 쳐 죽인 왕들은 이러하니라. 여러분들은 옛 기억을 기록해 놓는 방법이 있으신가요? 뭐 사진도 있을 거고 영상도 있을 거고 아니면 글로 남겨놓기도 하실 테고 뭐 각자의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저는 제 기억을 남기는 방법으로 당시 유행하는 에스엔에스에 제 사진이나 글에 대한 기억의 기록을 해놓고 있는데요. 뭐 예를 들면 요즘은 인스타그램이나 아니면 다른 개인 저장 공간에 제 사진이나 글에 대한 기억을 넣어놓고 있죠. 가끔 이 사진을 볼 때면 중이병 걸린 사진이라든지 글을 보면 삭제가 시급할 만큼 손발이 오그라드는 사건도 있음을 기억합니다. 하지만 그 기억의 조각들이 내가 선택하고 걸어왔던 역사이기 때문에 마음은 지워버리고 싶을지 몰라도 아, 그냥 그대로 남겨두고 이때는 이랬지 라고 하면서 생각에 잠시 잠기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나의 옛 모습과 나의 옛 생각을 돌이켜보면서 드는 생각이 무엇인가요? 후회가 많으십니까? 아니면 좋은 기억이 많으신가요? 후회든 좋은 기억이든 그 사건은 실제로 남아 우리 기억 속에 아니면 어떠한 매체를 통해 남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누구도 부정하지 못하는 나의 역사인 것이죠. 나의 역사처럼 신앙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살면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게 되면 우리는 현재도 영적 전쟁의 삶을 남기고 있는 것입니다. 승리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했다라는 생각에 슬퍼하고 계십니까? 만약 여러분의 신앙 안에 지금 믿음의 치열한 전투가 벌어지고 있다면 오늘 여호수아 십이 장의 말씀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전쟁의 의미는 변변찮은 무기도 철병거도 없고 전쟁에 대한 훈련도 되지 않는 그냥 종살이를 살다가 나왔던 백성들을 들어 전쟁을 승리하였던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시는 전쟁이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믿음으로 승리하고 싶으십니까? 그 비법을 알고 싶으십니까? 엄청난 준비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께 순종하고 맡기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약한 백성들을 들어서 가나안을 정복하며 그 능력을 보여주신 하나님께서 지금의 여러분을 들어 세상을 이겨나갈 힘을 주실 것이고 능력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부 여러분, 오늘 또 세상에 나아갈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오직 주님의 능력으로, 힘으로 여러분은 세상의 왕들과 싸우고 오늘의 승리의 역사를 기록할 것입니다. 영적 승리의 역사를 남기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매일매일의 삶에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순종함으로 나아가오니 연약한 우리를 들어쓰셔서 매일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의 기쁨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